안녕하세요, 조혜진입니다. 우리가 이미 임신한 경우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골반염이 현재 있는 경우, 그리고 내가 어디에 악성 종양이 있어, 암이 있는 경우 당연히 안 되겠고요. 이거 이외에도 이유를 알 수 없는 부정자궁 출혈이 있을 때는 루프가 금기사항입니다. 즉 원인이 뭔지를 밝히고 그리고 나서 루프 시술을 해야 되는 걸로 돼 있어요. 이 질 내에 이런 삽입형 어떤 루프를 넣고자 할 때는 담당 선생님하고 내가 어떤 질환을 앓고 있는지는 반드시 말씀하셔야 되고요. 또 의외로 흡연하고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이 레보노게스트렐 성분이 있는 호르몬 루프는 유방암 환자에게는 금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과거에 유방을 앓았던 경우뿐만 아니라 뭐 우리 언니가 유방암을 앓았다든지 아니면 나는 강한 유방암의 가족력이 있다든지 하는 것도 어 뭐 금기사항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상대적으로 의사들이 고려해야 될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진 질병은 모조리 담당 선생님께 알리고 거기에 대해서 적절히 상담을 받으시게 됩니다. 보통 루프는 안에다가 기구를 넣는 거기 때문에 자궁경부가 약간 열려있는 경우가 좋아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생리가 거의 끝나갈 때, 찔끔찔끔찔끔거리고 소량씩 질출혈이 있는 둥 마는 둥 할 때, 그때가 루프 삽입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예요. 왜냐? 어, 나는 피임이 제대로 됐다는 것도 확실히 알 수 있고, 두 번째, 자궁경부가 약간 열려서 요런 뭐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빨대보다 조금 두꺼운 정도인데 이런 실린더 형태의 루프를 삽입하기가 좋으므로 어, 가급적이면 생리 끝날 무렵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루프를 교체할 때는 아무 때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뺀 날 바로 삽입하면 되니까 교체하는 시기를 뭐 일부러 생리 끝나는 시점으로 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루프 시술할 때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제 삽입해야지 하는 거는 그냥 여기 안에 넣어서 그리고 예, 그냥 삽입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뭐 짧으면 일 분으로 끝날 수도 있고요. 뭐 길어야, 진짜 길어야 오 분까지도 잘 안 걸려요. 그래서 삽입 시기는 굉장히 짧다고 할 수 있어요. 어, 통증이 얼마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왜 자궁 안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어, 의외로 사실 그렇게 많이 아파하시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어, 하고 난 다음에 약간 아랫배가 쿡쿡 쑤시는 등의 통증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진통소염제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너무 긴장을 한 나머지 이제 저혈압이 와가지고 어, 갑자기 어지러워요, 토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아주 드물게 계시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큰 통증을 느끼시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통증 이미 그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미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드물지만 어, 수면 마취를 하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자궁 경부에 아예 국소 마취를 통해서 별로 그렇게 통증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통증은 그렇게 걱정하실 일은 아니에요.
어, 출산 후 바로 시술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임신 이, 삼 분기 이후에 조금 비교적 주수가 큰 경우 유산을 한 이후에 바로 시술을 하는 경우, 또 모유 수유 중에 시술을 하는 경우에는 자궁천공의 위험성이 다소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렇게 높은 빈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자궁천공을 걱정하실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루프가 가끔 빠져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얼마나 잘 빠져나오느냐 하면 사실 거의 많이 빠져나오지는 않는데, 아무래도 자연분만을 한 경우 이 제왕절개 수술을 하는 경우보다는 좀 더 방출될 위험성이 높고요. 또 출산 후 사 주 이내에 시술을 하는 경우에 그냥 빠져나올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실은 이 자궁의 근종이 커다랗다던가 뭔가 내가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경우 이걸 간신히 넣어놨는데 이후에 출혈이 확 되면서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가지를 비교한다면 아무래도 구리루프하고 호르몬 루프하고 비교했을 때 구리 루프에서 방출될 빈도가 약간 더 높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많은 빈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호르몬 루프의 경우에 육 개월 이내에 방출되면은 뭐 사실 보상제도는 마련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루프가 빠진다 그러면은 제가 그 루프 들고 병원에 오라고, 물론 그걸 다시 넣을 건 아니에요. 하지만 루프가 빠졌을 때 그걸 들고 와서 선생님이랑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이 자궁 내 피임 장치 자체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굉장히 높은 피임 성공률을 보여요. 그래서 자궁외 임신 빈도가 다른 피임법이랑 비교할 때 높은 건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이 피임 실패가 돼서 임신이 되었을 경우에는 어, 자궁 임신 빈도가 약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 미혼 여성들이 이 자궁 안에 뭔가를 넣는다 그럴 때 굉장히 꺼려하는 건 사실이에요. 실제로 과거에는 어, 이거는 애기나 낳은 기혼 여성들이 하는 걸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조금 다소 크기가 작은 루프도 많이 개발이 됐고요. 또 우리가 걱정하는 것처럼 이거 넣으면 나중에 임신되는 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생리양이 주는 호르몬 루프 넣었다가 나중에 영영 생리양이 줄면 어떡해요? 걱정하시는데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루프를 넣고 나서 제거하는 건 간단한데 루프를 제거하는 즉시 가임력은 회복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원래 이 피임법이라는 게 피임을 내가 아 이제 그만해야지 하는 순간부터는 가임력이 더 올라가는 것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나중에 임신을 걱정해서 자궁 내 피임 장치를 꺼릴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미국이나 캐나다 지역에서는 이 미혼 여성에서 뭐 심지어는 뭐 청소년기에도 적합한 피임법이라고 말을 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미혼 여성이라고 해서 자궁 내 피임 장치를 꺼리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